인류 역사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 참 다른데요. 저는 인류 역사가 적어도 정치적인 권력은 분배하는 쪽으로 많이 이행됐다고 봐요. 그리고 우리가 옛날에 왕정이었잖아요. 황제. 그때는 권력이 만분의 9999가 황제한테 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어쨌든 우리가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잖아요. 이건 엄청난 진보이긴 합니다. 여성들이 교육받으시잖아요. 150년 전만 해도 여성이 교육받을 수 없었습니다. 한 250년 전만 해도 서구에서는 투표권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어느 문화권에 가면 여성들이 몸을 가리고 다녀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계몽된 사람들을 일으키셨어요. 그래서 자기 권력을 자기를 위해 쓰지 않고 약한 자들을 위해 쓰고, 자기의 주어진 부를 자기와 자기 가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걸 절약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쓰는 일들이 지난 2000년 동안 지속적으로 일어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나마 인간 사회가 야수들의 격정장이 안 됐다. 의견이 다르다고 칼로 찌르고, 돈이 있다고 돈이 없는 사람을 함부로 막 대하고 이러는 것들이 그나마 좀 유지되고 있는 거는 저는 기독교적인 가치가 문화에 영향을 끼친 부분이 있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이다. 문명을 공부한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이 끼친 영향이 크다.